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간녀 소송에서 위자료를 받도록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 상간녀가 판결 금액을 지급하지 않을 때 강제 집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간녀 재산 중 압류하거나 강제 집행할 수 있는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간녀 명의로 되어 있는 월급, 예금, 전세금, 부동산, 개인사업자, 카드 매출 채권, 주거지 사업장의 유체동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제 집행이 전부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월급이나 예금에서도 최저 생계비를 감안해서 현재는 185만 원까지는 압류금지 채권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월급이 180만 원인 경우에는 압류를 할 수 없고 이를 초과해서 월급을 받아야지만 일정 부분 압류가 가능합니다. 상간녀가 이제 안정적인 직장에 재직 중인 경우에는 판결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바로 이런 월급에 강제 집행이 들어와서 회사에 알려질 수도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는 경우 이제 판결이 나면 통상 바로 판결금을 입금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판결금이 이제 입금되지 않더라도 이제 월급에 압류 추심을 하면 이제 압박을 받고 바로 그 전액을 입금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월급이나 예금은 이제 즉각적으로 압류 추심이 돼서 이제 돈이 있으면 바로 받을 수 있는데, 전세금 압류는 이제 전세 기간이 끝나야지 받을 수가 있고, 또 부동산 경매는 이제 경매 절차가 맞춰져야지 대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강제집행 방법을 취하는 것이 본인에게 가장 적절할지는 담당 변호사와 상의를 하셔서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간자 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받았다고 무조건 피고에게 위자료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상간녀가 신용불량이거나 혹은 채무 불이행자인 경우 이미 빚이 너무 많아 상간녀 예금에 모두 이제 압류가 걸려 있어서 다른 사람 명의 통장을 사용하면서 일용직으로 일하고 있는 경우에는 재산이 없기 때문에 승소 판결을 받았음에도 위자료에 대한 강제 집행 자체가 불가능해서 위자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간녀 입장에서 가장 곤란한 강제집행 항목이 있다면 어떤 종류일까요? 상간자 소송 판결이 나면 상간녀 피고 측에서 위자료나 지연이자를 임의로 지급하고 있지만, 만일 지금 당장 돈이 없어서 지급을 지체하거나 혹은 이제 지급을 안 하고 버티는 경우에는 신속하게 이 피고 재산에 강제 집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고가 어디 다니고 있는지 직장을 알고 있는 경우에는 피고 월급 같은 급여에 대해서 압류추심 명령을 신청하며 직장으로 이 압류추심 명령이 결정문이 송달이 되고, 회사에서 강제 집행 사실을 알게 돼서 압박을 받게 된 피고 측에서 바로 그 판결 금액 전액을 채권자에게 지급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원고가 피고의 직장을 알고 있는 사건에서는 피고 측에서 판결이 선고되면 바로 원고 측 변호사 사무실에 연락해서 위자료 판결 금액을 지급하겠다고 원고의 계좌 번호를 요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일 위자료를 지급하지 않고 버티면 바로 직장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급여 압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막으려고 바로 그 전액을 지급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상간자 소송 과정에서 피고의 주소지 초본을 이제 발급하게 되는데, 초본상 주소지에 등기부 등본을 떼보면 피고 명의 부동산인 경우도 있고, 혹은 피고가 피고 배우자와 공동 명의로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판결을 받고 위자료를 지급하지 않을 때 이 부동산에 대해서 경매 신청도 가능하며, 경매를 실행하게 되면 부동산 가액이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대부분은 경매 신청 전에 판결 금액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피고 배우자와 공동 명의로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대해서는 사전에 가압류를 해두는 경우 해당 배우자가 등기부 등본을 열람하게 되면 가압류 사실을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부정행위 소송이 진행 중임을 알게 될 수도 있어서 이 상대 측 배우자에게 간접적으로 소송 제기 사실을 알리는 방법으로 이용되기도 합니다. 다만 이제 가압류의 경우에는 좀 비용이 발생되고, 또 피고의 직장을 알고 있거나 피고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면 사실 이제 소송 전에 가압류를 꼭 하지 않더라도 판결 금액을 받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가압류 실익 자체가 낮습니다. 보통 판결 금액이 뭐 2천만 원대 정도에서 많이 위자료 판결이 나고 있는데, 이 금액을 지급하지 않으려고 뭐 직장을 일부러 그만두거나 혹은 부동산을 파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입니다. 피고의 직장 재산 내역을 모를 때 강제집행 방법과 절차 진행은 어떻게 될까요? 피고의 재산 내역 등 정보를 모를 때에는 시중은행 5개 정도를 찍어서 판결 금액을 이제 나눠서 압류 및 추심 신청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판결 금액이 위자료 액수가 2천만 원이라면 뭐 하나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 뭐 기업은행, 우리은행 이런 1금융권 은행에 각 은행별로 400만 원씩 5개 은행에 압류 및 추심을 진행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 K뱅크 같이 인터넷 은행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시중은행에 5개나 그리고 거기에 인터넷 은행 2개 정도를 추가해서 압류 추심 명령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피고가 개인 사업자로 식당을 하고 있다면 손님들이 식당에서 카드 결제 시 이 카드사에 대한 매출 채권을 보유하게 되는데, 이 신용카드사의 매출 채권 압류 추심 명령 신청도 가능합니다. 사실 이제 개인 사업장을 운영하는데 사업자 통장에 압류가 들어오고 신용카드 매출 채권에도 압류가 되면 이 사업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타격과 압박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피고 재산에 강제 집행을 하기 전에 미리 피고에 대한 정보를 확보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고의 주거지 사업장 주소지에 유체동산을 압류 경매 신청하는 사례도 있는데, 사실 유체동산 압류의 경우에는 뭐 드라마에서 보듯이 뭐 냉장고, 세탁기, 침대 이런 가전 가구에 이제 빨간 딱지를 붙이는 것인데, 이런 가전 가구는 이제 감가상각이 되므로 사실 감정을 하더라도 뭐 전부 다 합쳐봤자 감정가가 뭐 200~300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실제 동산 압류로 판결 금액을 받기 위한 목적보다는 집행관이 그 집에 들이닥쳐서 뭐 빨간 딱지를 붙여 피고를 압박함으로써 판결 금액을 받고자 하는 측면에서 이런 동산 압류 경매가 진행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상 상간녀 판결 후 강제 집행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